때르미오.
때르미오.
때미요.
각질이 쌓이면 어떻게 때를 미나요? 참 어렵게들 밀고 있네요. 자, 이제부터 때가 쏙! 때술술 장갑. 전통 재료 성분 때쏙 비누와 특허받은 때술술 장갑으로 이제 샤워가 쉽고 간편하다. 때가 쏙! 때술술 장갑. 개운하게 빡빡 밀어야 속 시원한 대한민국 때밀이 문화. 하지만 불리느라 힘들고 헐겋게 벗겨지고 쓸리고 아프고. 더 이상 번거로운 때밀이는 잊어라. 살살 밀기만 하면 쏙쏙 빠지는 신기한 때술술 장갑. 그 비밀은 바로 자작나무에서 찾은 셀룰로우즈 원사. 특허받은 기술력으로 미세한 갈고리 입체 조직이 살살살 문지르기만 해도 사이사이 때를 흡착하여 쏙! 거기에 전통재료 성분, 때속 비누까지 함께 사용하면 효과적으로 때 분해를 한 번에. 눈에 보이는 엄청난 때 방출, 실제 상황. 살살 문지르니까 자극 최소화, 피부 손상 걱정 없이. 불리지 않아도, 힘 빼지 않아도, 아프지 않아도. 체력이 약한 어르신도, 약한 아이들 피부도, 희끗희끗 얼굴 각질도, 갈라진 묵은 각질도, 온천욕하고 나온 듯한 매끈매끈 빛나는 피부로 변신. 이제 살살 문질러도 때가 쏙! 때술술 장갑.